드디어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는데요. 신부의 입장이 있기 전에 이제 신랑이 너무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신랑 긴장을 풀기 위해서 신랑은 이제 만세 삼창을 하면서 나 결혼한다 큰 목소리로 삼창을 하겠습니다. 신랑 삼창 준비 시작! 신부 입장.
One love calls your name and whispers you're the one. And all you've ever dreamed dances
늘 이 시간 어느 누구보다 떨리고 긴장하고 있을 신부가 가벼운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웨딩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chance to give you all my love. So what's keeping me Away from home. I'm ready to believe, be strong enough, give everything I am and trust in love. My arms long to reach for you, the way I feel, I wish you knew. I'm ready now, I'm ready to believe. I'm ready for.
저는 목사인데요. 제가 참 목사하면서 아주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은 어느 날 선남 선녀가 와서 목사님 저 결혼합니다. 그 소리를 들을 때 참 행복해요. 오늘 우리 신흥군하고 아라군도 믿음 안에 만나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하다가 목사님 결혼합니다 하더니 날짜를 잡으면 이렇게 날짜가 빨리 오죠. 베드로전서 4장에 보면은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해라. 왜? 이 사랑이 모든 허물을 덮기 때문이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차를 타고 알지 못하는 곳을 갈 때마다 내비게이션을 꼭 사용해 인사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지만 나 우리 아들 같은 사위 얻었어, 딸 같은 며느리 얻었어. 그러면 인생이 복잡해집니다. 물론 아들 같은 사위를 얻고 딸 같은 며느리를 얻은 것은 사실이지만 결혼하면서 신랑 신부는 집을 떠나는 거예요. 신랑 신부는 신랑은 신랑 신부의, 신랑은 어머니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거고, 신부는 지금까지 길러주고 사랑과 사랑으로 해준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만 아, 이제 우리 아들이 나를 떠났구나, 우리 딸이 나를 떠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문제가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의 성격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이 녀석들 결혼하면 바뀝니다. 바뀌어야죠. 결혼하더니 이 우리 딸이 변해가지고 신랑밖에 몰라. 그래야 되는 거죠. 결혼하더니 우리 아들이 자기 각시밖에 몰라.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신랑 신부가 집에 한번 찾아와도 고마운 거죠. 근데 이게 되어 있지 않으면 한 달에 3번을 찾아와도 서운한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 아들은 집 나가는 날이고 오늘 우리 딸은 집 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집 나가서 잘 살아야 되는데 우리 부모에게 우리 아들, 딸이 신랑 신부가 오늘 여기까지 오기까지 그냥 온 게 아니잖아요. 어머니 아버지 낳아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때로는 훈계해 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잘 사는 것이 가장 큰 효도예요. 우리 아들이 장가를 가서 너무 잘 산다. 우리 딸이 시집을 가서 너무 잘 산다. 이게 가장 큰 효도니까 잘 사시고, 그리고 신랑 신부 부모님들께서도 오늘 우리 아들 집 나갔고 우리 딸 집 나갔다라는 마음과 자세로 우리 아들과 딸을, 우리 신랑 신부를 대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하나님을 잘 믿어야 돼요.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 꿈이 교사가 되는 거였어요. 중학교 다닐 때는 우리 물상 선생님이 장교 출신이었는데 군대 얘기를 얼마나 잘 재밌게 해줬던지 나도 커서 내가 군인이 되고 싶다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목사가 됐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뒤에 있는 모든 분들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가 꿈꾸었던 대로 그 꿈을 이룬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비슷하게 간 사람은 있을지 모르지만 그 꿈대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왜 그러냐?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내 맘대로 안 돼요. 내 맘대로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보내주면 그걸 보고 가는데 처음 가는 길이지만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지만 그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 거의 대부분이 목적지에 도달을 합니다. 결혼도 그런 거예요. 두 사람이 만나서 연애를 했지만 잘 아는 것 같지만 잘 몰라. 살다 보면은 새로운 면들이 알지 못했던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가면 좋은 열매, 아름다운 목적지에 도달을 하는 것처럼 결혼이라는 것은 믿음인 거예요. 우리 두 사람이 만나서 오늘 이제 양가 부모님 또 가족, 친구, 친척들과 함께 오늘 이렇게 행복한 결혼식을 하는데, 목사님이 시작하는 이 과정에게 간단하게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상대방을 자기 스타일로 만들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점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살다 보면 사람은 내 스타일에 맞추려고 해요. 가정이나 조직이나 어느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면 내 스타일로 바꾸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거예요. 근데 서로 지금 다른 부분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사람은 안 바뀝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걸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달리고 있는 자동차의 바퀴를 빼는 거죠.
달리고 있는 자동차에 바퀴를 빼면 다 죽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태도나 자세를 바꾸려고 하는 그 태도는 달리고 있는 차에 자동차의 바퀴를 빼는 거와 똑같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살면서 서로 달라도 많이 다를 거예요. 서로 달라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배우자라는 게 뜻이 뭐냐? 그 속에 우리가 서로 배워야 하는 배우자. 내가 저 사람한테 배우자, 저 남자한테 배우자, 저 여자한테 뭘 배우자. 그런 의미 속에 배우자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살면서 다른 부분이 많이 발견이 되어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서로 있는 이 모습 이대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오늘 우리 신랑 부모님이 계시고 신부 부모님이 계신데 신랑 신부 부모님한테 이렇게 부탁하고 싶은 게 그겁니다. 제가 주례가 끝나면 이제 신랑 부모님, 신부 부모님한테 인사를 할 겁니다. 여기서 인사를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야, 또 하나의 딸이 우리 집에 들어왔다. 또 하나의 아들이 우리 집에 들어왔다. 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머니, 아버지한테 인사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지만 나 우리 아들 같은 사위 얻었어. 딸 같은 며느리 얻었어. 그러면 인생이 복잡해집니다. 물론 아들 같은 사위를 얻고 딸 같은 며느리를 얻은 것은 사실이지만 결혼하면서 신랑 신부는 집을 떠나는 거예요. 신랑 신부는 신랑은 신랑 신부의, 신랑은 어머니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거고, 신부는 지금까지 길러주고 사랑과 사랑으로 해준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만, 아, 이제 우리 아들이 나를 떠났구나, 우리 딸이 나를 떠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문제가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의 성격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이 녀석들 결혼하면 바뀝니다. 바뀌어야죠. 결혼하더니 이 우리 딸이 변해가지고 신랑밖에 몰라. 그래야 되는 거죠. 결혼하더니 우리 아들이 자기 각시밖에 몰라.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신랑 신부가 집에 한번 찾아와도 고마운 거죠. 근데 이게 되어 있지 않으면 한 달에 세 번을 찾아와도 서운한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 아들은 집 나가는 날이고 오늘 우리 딸은 집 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집 나가서 잘 살아야 되는데 우리 부모에게 우리 아들, 딸이 신랑 신부가 오늘 여기까지 오기까지 그냥 온 게 아니잖아요. 어머니, 아버지 낳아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때로는 훈계해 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잘 사는 것이 가장 큰 효도예요. 우리 아들이 장가를 가서 너무 잘 산다. 우리 딸이 시집을 가서 너무 잘 산다. 이게 가장 큰 효도니까 잘 사시고, 그리고 신랑 신부 부모님들께서도 오늘 우리 아들 집 나갔고 우리 딸 집 나갔다라는 마음과 자세로 우리 아들과 딸을, 우리 신랑 신부를 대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하나님을 잘 믿어야 돼요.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 꿈이 교사가 되는 거였어요. 중학교 다닐 때는 우리 물상 선생님이 장교 출신이었는데 군대 얘기를 얼마나 잘 재밌게 해줬던지 나도 커서 내가 군인이 되고 싶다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목사가 됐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모든 분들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가 꿈꾸었던 대로 그 꿈을 이룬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비슷하게 간 사람은 있을지 모르지만 그 꿈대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왜 그러냐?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내 맘대로 안 돼요. 내 맘대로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보내주면 그걸 보고 가는데 처음 가는 길이지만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지만 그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 거의 대부분이 목적지에 도달을 합니다. 결혼도 그런 거예요. 두 사람이 만나서 연애를 했지만 잘 아는 것 같지만 잘 몰라. 살다 보면은 새로운 면들이 알지 못했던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가면 좋은 열매, 아름다운 목적지에 도달을 하는 것처럼 결혼이라는 것은 믿음인 거예요. 우리 두 사람이 만나서 오늘 이제 양가 부모님 또 가족, 친구, 친척들과 함께 오늘 이렇게 행복한 결혼식을 하는데, 목사님이 시작하는 이 가정에게 간단하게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상대방을 자기 스타일로 만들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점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살다 보면 사람은 내 스타일에 맞추려고 해요. 가정이나 조직이나 어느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면 내 스타일로 바꾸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거예요. 근데 서로 지금 다른 부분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사람은 안 바뀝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걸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달리고 있는 자동차의 바퀴를 빼는 거죠. 달리고 있는 자동차의 바퀴를 빼면은 다 죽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태도나 자세를 바꾸려고 하는 그 태도는 달리고 있는 차에 자동차의 바퀴를 빼는 거와 똑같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살면서 서로 달라도 많이 다를 거예요. 서로 달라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배우자라는 게 뜻이 뭐냐? 그 속에 우리가 서로 배워야 하는 배우자. 내가 저 사람한테 배우자, 저 남자한테 배우자, 저 여자한테 뭘 배우자. 그런 의미 속에 배우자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살면서 다른 부분이 많이 발견이 되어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서로 있는 이 모습 이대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오늘 우리 신랑 부모님이 계시고 신부 부모님이 계신데 신랑 신부 부모님한테 이렇게 부탁하고 싶은 게 그겁니다. 제가 주례가 끝나면 이제 신랑 부모님, 신부 부모님한테 인사를 할 겁니다. 여기서 인사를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야, 또 하나의 딸이 우리 집에 들어왔다. 또 하나의 아들이 우리 집에 들어왔다. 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머니, 아버지.
사랑이란 게 원래 시간이 지날수록 설레임보다는 편안함이 자리를 잡나요? 설레임이 없는 사랑, 편안함만 남은 사랑, 도대체 뭐냐고 물어보면 그대여 오늘 내가 말해줄게. 그댈 향한 나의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 허나 말해줘야 한다면 들어봐요. 그녀가 곁에 없다면, 그대가 곁에 없다면 코끝이 시려지는 게 그대는 영원한 사랑. 떨어져 있어도 난 너를 이해하고 믿어주며 영원히 널 닮아가며 너만을 사랑해야지. 앞으로 함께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늘 그래왔듯이 늘 함께 괜찮을 겁니다. 두 분 손 더 꽉 잡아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댈 향한 나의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 허나 말해줘야 한다면 들어봐요. 그대가 곁에 없다면, 그녀가 곁에 없다면 코끝이 시려지는데 그대는 영원한 사랑.
계속 사진에 나오려고 하시면 조금만 멀리서 찍어주세요. 이렇게 잘
떨어져 있어도 난 너를 이래라고 믿어주며 영원히 널 닮아가며 너만을 사랑해야지. 설레임이 없는 사랑, 편안함만 남은 사랑, 도대체 뭐냐고 물어보면 그대여 오늘 내가 말해줄게. 한 번밖에 없는 사랑, 영원함만 남은 사랑, 그대가 뭐냐고 물어보면 그때는 오늘 내가 말해줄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사랑과 은혜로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중한 남편을 만나 이제 결혼하게 됐는데 앞으로 효도하며 사랑하며 잘 살겠습니다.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귀한 딸 키워주셔서 아내로 맞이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잘 섬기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네. 딸도 안아주세요. 예. 네. 예. 신랑 부모님께 넘어보겠습니다. 신랑 부모님 앞으로 가셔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만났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소중한 아들을 남편으로 맞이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둘이 사랑하며 효도하며 잘 살겠습니다. 차렷 인사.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로 오셔서 부부 맞.
김아라 양의 매력 중에서 어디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시나요?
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딱 한 가지만 뽑아서 얘기해 주세요. 입술이요? 그렇다면은 그 앵두 같은 입술에 3초간 키스가 있겠습니다. 신랑 준비 시작. 하나, 둘. 잠시 안내 말씀 있겠습니다. 식이 끝난 후 필요 현장은 3층에 있다고 하니 이동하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식이 끝난 후 필요 현장은 3층에 있다고 하니 이동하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셋. 이제 다음으로 신랑 이제 장인어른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장인어른 한 번만 네, 일어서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신부의 앵두 같은 입술이 장인어른을 좀 쏙 빼닮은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랑? 네. 그렇다면은 이제 착하고 예쁘게 키워주신 장인어른에게 이제 감사하고 이제 앞으로 잘하겠다는 의미로 장인어른의 앵두 같은 입술에도 3초간 키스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포옹으로 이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초간 포옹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신랑 이제 제자리로 와주시고요. 이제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이제 힘찬 행진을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모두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Tell you, princess, now when did you last let your heart decide? I can open your eyes, take you wonder by wonder, over, sideways, and under on a magic carpet ride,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No one to tell us no, or where to Or say we're only dreaming.
네, 이상으로 신랑 신부.